반갑다 친구야. 사랑한대, 좋아한대, 영원한대. 반갑다 친구야. 87 화이팅!
입학한 지 30주년이 되는 한양 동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정든 학교에서 학창시절을 추억하고 공유하는 87학번 홈커밍데이가 서울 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오랜만에 모교를 찾은 87학번 동문들은 신본관 앞에서 반갑게 인사를 나눈 뒤 함께 한양 팔경을 따라 캠퍼스를 거닐며 학창시절을 회상했습니다. 역사관으로 바뀐 당시의 본관부터 새로 건립된 건물까지 나날이 발전하는 모교의 모습을 보며 감회에 젖었습니다.
한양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굉장히 위대하신 선배님들이 많았다라는 것도 굉장히 감명 깊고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여러 과 친구들을 많이 만나봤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와서 드는데, 우리 후배님들은 자기 과나 동아리에만 국한되지 말고 정말 많은 친구들을 학창 시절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올림픽체육관에서는 사랑한대, 좋아한대, 영원한대, 한양87을 주제로 공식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일부의 첫 시작은 한양을 상징하는 파란색 드레스 코드에 맞게 참여한 베스트 드레서와 학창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문제들로 퀴즈왕을 선발했습니다. 무용학과 재학생들의 추억의 퍼포먼스에 이어 함께 즐겨 부르던 민중가요와 댄스 음악으로 87학번은 한데 어우러져 하나가 됐습니다. 이어서 배우 이문식의 사회로 2부가 진행됐는데요. 이영무 총장은 환영사에서 우리 대학이 명문대학으로 발전한 원동력에는 모교를 사랑한 31만 한양 동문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지금껏 진행된 홈커밍데이 중 가장 많은 인원이 참여한 87학번이 자랑스럽고 앞으로도 모교와 동문 간의 끈끈한 관계가 이어지길 바란다는 마음을 표했습니다. 이날 홈커밍데이에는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민주화 운동에 활발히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기여하지 못함을 자책해 운명을 달리한 최응현 동문에게 명예졸업증서 수여식을 진행했습니다. 엄숙한 분위기 속에 민주화 운동을 함께했던 김재웅 동문이 명예졸업증서를 수여받았고 87학번 동기들은 따뜻한 박수로 최응현 동문을 떠올렸습니다. 이어서 재상봉기를 받은 한기수 준비위원장은 동기들이 다시 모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준 모교에 감사하며 홈커밍데이를 계기로 더욱 끈끈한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모교의 발전을 위해 앞장서는 87학번이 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같은 뜻을 모아 87학번 동문은 3억 원을 모금해 모교의 발전기금을 전달했습니다.
3부는 재학생 남성 팝페라 루만의 무대를 보며 함께 만찬을 즐겼는데요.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87학번 홈커밍데이는 재상봉을 기념해 역대 최대 규모로 후원한 경품을 나누며 서로의 승승장구를 응원했습니다.
지금 역대 그 기록들을 다 세웠다는 게 좀 상당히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그리고 우리 동기들이 이게 학교 사랑이 이렇게 큰지를 몰랐는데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을 만나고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신 학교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 모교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 친구들이 마음을 합쳐서 큰일 좋은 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사랑한대, 좋아, 네, 한양 화이팅!
영원한대, 30년 만에 다시 찾은 캠퍼스를 거닐며 옛 추억을 회상하고 담소를 나누는 87학번의 모습에 모교를 사랑하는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사랑이 넘치는 캠퍼스에서 채널H 나유미입니다.